오늘 독서에서 일곱 형제와 어머니가 임금의 강요를 받게 됩니다. 이스라엘 법에 따라서 돼지고기를 먹지 않아야 되는데 먹으라고 강요를 받게 됩니다. 이들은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임금의 명령에 복종한다면 살 수 있습니다. 반면에 하느님께 순종해서 주님의 법을 따른다면 죽어야 할 것입니다. 그들은 이 선택의 기로에서 하느님께 순명하기로 작정을 합니다. 우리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을 영어 알파벳으로 비유하자면 BCD라고 하겠습니다. B는 birth, 출생입니다. D는 death, 죽음입니다. 이 B와 D 사이에 C가 있습니다. 이 C는 choice, 선택입니다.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끊임없이 선택을 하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선택 중에서 가장 좋은 선택은 또 다른 C를 선택하는 겁니다. 그 C는 Christ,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택을 한다는 것은 하느님 사랑에 기인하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오늘 독서에 나오는 임금처럼 우리를 강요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교회 내에 있는 십계명이나 다른 규정을 지키지 않으면 벌을 주겠다고 협박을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사랑으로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선택하라고 초대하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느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선택을 자유롭게 하지만 그 책임을 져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훌륭한 선택을 하신 한 성녀의 기념일을 지내고 있습니다. 헝가리의 성녀 엘리사벳입니다. 성녀는 헝가리에서 공주로 태어났습니다. 부유한 배경에서 자라났지만 24세의 일기로 생을 마감할 때까지 가난한 이들을 위해서 헌신하면서 사셨습니다.
성녀는 궁궐에 매일 가난한 이들을 초대합니다. 그래서 돌보아줍니다. 그런데 그것이 성에 차지 않습니다. 그래서 병원을 몇 채 지어서 직접 그 병원에서 봉사하면서 사셨습니다. 남편이 죽자 재속 프란치스코의 입회에서 기도생활과 자선 사업에 전념을 하게 됩니다. 성녀는 참으로 좋은 선택을 했습니다. 그 선택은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도 매일매일 선택을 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엘리사벳 성녀를 본받아서 우리 역시 좋은 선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선택은 하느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성녀 엘리사벳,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